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삐맘이에요. 오늘은 이 꽃대, 꽃대 번식한 아이들하고 지금 꽃대 달고 있는 애들 어떻게 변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제 경험상으로 이렇게 됐다는 거를 얘기해 볼게요. 요, 요 애기 여기 둥근잎 비치후리대 같아요. 예. 근데 봄에 꽃대가 올라온 거를 제가 꺾어서 그냥 심어 놨었어요. 그랬더니 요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얘는 아마 꽃대로도 번식이 잘 되는 애 같아요. 둥근잎 비치후리대. 이쁘기도 너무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 심어놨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요 집시, 얘도 지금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거를 안 자르고 그냥 이렇게 놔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자구로 자구로 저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저기도 조그맣게 지금 자구가 하나 있고, 다육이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적심을 해도 자구가 많이 나오지만 꽃대에서도 그렇게 자구가 이 꼬지보다도 더 번식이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요거 블루엘프예요. 블루엘프 여름에 그 조금 안 좋아 갖고 위에를 꼬집어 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꽃대처럼 올라오기도 하고, 요, 요거 제일 위에 올라온 거 두 개는 꽃대 같아요. 그런데 요 밑에 이렇게 갈라지면서 자구들이 엄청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요번에도 요, 요 꽃대를 한번 안 자르고 그냥 놔둬 보려고요. 한여름 같으면은 조금 벌레도 생기고 뭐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꽃대 때문에 저기 뭐야 그 애들이 뭐 그 꽃대를 타고 물이 들어가서 뭐 물르고 뭐 그런다고 그래서 좀 그런데, 지금 이제 그 선선한 가을이니까 그냥 저기 막 놔두고 한번 지켜보려고요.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저 뒤에 이름표에는 여제라고 써 있는데, 여제, 여제하고 황홀한 연꽃하고 같은 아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는 황홀한 연꽃하고 여제하고 전혀 달라요. 지금 얼굴이.
그래서 그냥 이름표 주신 그대로 키우고 있어요. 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 날 분갈이 했네요. 이게 보니까. 그래서 얘도 이렇게 꽃대가 달렸는데 자세히 보면 저 꽃대 있는데 꽃 같지가 않고 자구같이 이렇게 조그맣게, 아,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잡히나? 아무튼 자구처럼 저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지켜보려고 꽃대를 안 꺾고 그냥 놔둬, 놔둬봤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꽃대에 올라온 애들이 몇 있어요. 그리고 얘는 설레임이라는 애인데, 아, 그냥 생각 없이 꽃대를 탁 잘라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냥 놔둬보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아무튼 손이 방정 맞아요. 아. 얘는 이름표 없는 애 누군지는 모르는데 아무튼 꽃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오고 저기 뒤에 부용, 얘가 꽃대 올라온 지 한참 됐거든요. 근데 그냥 꽃대 안 잘라주고 저렇게 놔뒀더니 요렇게 자구로 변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꽃이 달려있지만은 그 옆에 자구로 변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 지금 꽃대 올라온 애들은 안 잘라주고 그냥 한번 지켜볼까 싶어요. 요렇게 꽃대가. 그래서 지금 꽃대에 올라온 애들만 이렇게 골라와 봤어요. 그리고 저기 뭐야, 적심해 갖고 자구 많이 올라온 애들 한번 찍어 볼게요. 이렇게 제스타, 제스타가 아우 이렇게 자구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 이뻤던 애가 그냥 한순간에 잎장을 다 떨구더니 세상에나 자구 올라온 거 봐봐요. 자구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얘네들이 다 크면 진짜 이쁘겠죠. 아, 기대돼요. 그리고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인데 얘는 조금 성장이 좀 느리네요. 엄청 이뻤던 애였는데 저렇게 이제 적심해 놓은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이제 쬐끄맣게 자구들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얘도 한번 좀 지켜봐야겠어요. 그리고 이, 이 백민, 얘는 지금 삼 일을 저면관수를 해줬는데도 저렇게 쪼글쪼글한 게 살아나지를 않아요. 펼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는 한번 갖고 내려가서 뽑아서 뿌리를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뿌리가 안 좋은 건지 뭐가 안 좋은 건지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 나나후쿠미니, 나나후쿠미니 묵둥이에요. 그 이십이, 이십이 년 구월 일일 날 지금 분갈이 했다고 써 있거든요. 그럼 구월 일일이면 벌써 언제야? 오늘이 이십사 일, 사 일이니까 벌써 이십삼 일 정도 지났잖아요. 그런데 분갈이 하고 나서 저 목대, 목대 있는데 붙어 있는 애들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목대도 다 말라버리고. 그래서 요거를 다시 재분갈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너무 묵둥이를 사와서 이래, 이런 거예요. 너무 묵어갖고 수형이 엄청 이뻤던 애인데 이제는 이렇게 너무 묵은 애는 사지 말아야겠어요. 음, 나나후쿠미니가 진짜 이뻤었는데 음, 요것도 한번 재분갈이를 해야 되고, 아무튼 그런 거 좀 살펴보려고 옥상에 올라왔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 애들 장난감 싱크대예요. 저기 전자레인지도 달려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달려 있던 거를 주워 와 갖고 이렇게 테이블로 잘 쓰고 있답니다. <laughs> 참 다육이를 하다 보니까 별의 별거를 다 주워오고 재밌어요 진짜. 아유. 그 다음에 이 여기 여기 애들 병난 애들 저렇게 양파망으로 해서 씌워놨어요. 저렇게. 하도 나비니 비둘기가 와서 해쳐대니까. 근데 조금 아까 쟤네들을 들춰보니까 아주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 많이 건강해졌더라고요. 좀 보기는 흉해도 한번 들춰볼까요? 이거 보세요. 애프터 글로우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늘져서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얘네들 이제 큰 잎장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조금 커 나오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와서 밑에서 아주 이쁘네요. 저기 조이, 조이도 저렇게 자구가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나오고 밑에도 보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조이가 글쎄 이렇게 큰 화분에 있던 애가 다 그냥 한꺼번에 무너져 갖고 이렇게 해놨답니다. 얘 펄그레이라는 애인데 펄그레이 얘도 이렇게 보니까 저기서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다육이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음, 적심했는데 이거 제스타 제스타 위에 얼굴이 저기 하나 있네요. 적심한 얼굴. 얘도 캉캉. 캉캉. 캉캉도 가운데로 꼬집었어요. 그랬더니 저렇게 그냥 양 사방에서 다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밑에도 보면 또 올라오고 있고, 지금 세 개, 네 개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개가. 독일 샴페인도 이렇게 안 좋아서, 근데 뿌리 내렸네요. 이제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음, 요렇게. 얘는 노조, 적심한 얼굴. 어, 얘도 뿌리 내렸네요. 음, 여기 뉴엔의 진주도 있고. 간도리스 철화. <laughs> 아이고, 얘가 철화예요. 아유, 근데 얘는 아직 자리 안 잡았네. 음, 어, 얘도, 얘도 자리 잡았네요. 짱짱한 거 보니까. 음. 베이비 핑거도 잘라서 저기다 심어놓고 요렇게 변해가는 과정을 한번 찍어봤어요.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